이혼한 지 어느덧 삼 년. 저는 올해 서른다섯, 털털하고 직설적인 성격의 회사원입니다. 결혼이 제게 맞지 않았다는 걸 일찍 깨달았고 지금은 홀로 사는 삶이 더 편안합니다. 혼자지만 외롭진 않습니다. 평일엔 회사 일에 매달리고 주말이면 혼자 영화를 보거나 등산을 하며 지냅니다. 제 방식대로 큰 욕심 없이. 그날은 대학 시절 절친이었던 지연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은지야, 우리 좀 보자. 너무 오래 못 봤다.
그 말에 반가움이 먼저 앞섰습니다. 지연은 대학 시절 분위기 메이커였습니다. 늘 화려하고 씩씩했죠. 저는 털털하게 뒤에서 받쳐주던 스타일이었고요. 졸업 후 그녀는 바로 결혼해 아이 둘을 낳았다고 들었습니다. 반대로 저는 직장 생활만 하다가 짧은 결혼과 이혼을 경험했고요. 서로 다른 길을 걸어왔지만 여전히 정겹고 소중한 친구였습니다. 약속 장소는 도심의 깔끔한 양식집. 오랜만에 만난 지연은 여전히 눈에 띄었습니다. 화사한 옷차림, 완벽한 화장, 그리고 아이들 이야기로 가득한 말투. 우리는 오랜만에 만나 반갑게 수다를 떨었습니다.
야, 너 진짜 똑같다. 대학 때 그 모습 그대로야.
너도 진짜 애들 낳은 사람 같지가 않다. 우린 서로의 삶을 얘기하며 웃었고 한동안 대학교 시절로 돌아간 것 같았습니다. 저는 이혼 얘기도 가볍게 꺼냈습니다. 나 뭐 결혼했다가 안 맞아서 헤어졌지. 지금은 혼자 살아.
네가 또 그런 일을 겪었구나. 그래도 너니까 잘 버티는 것 같아.
지연은 놀라면서도 이해해 주었고 저는 편안한 마음으로 점심을 즐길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지연이 휴대폰을 받더니 얼굴이 환해졌습니다.
어, 자기야? 나 은지랑 있어. 뭐? 온다고? 그래, 와.
저는 속으로 어? 오늘은 그냥 우리끼리 얘기하려고 했는데 싶었습니다. 하지만 뭐 남편이 온다니 그러려니 했죠. 전혀 예상치 못한 일은 바로 그 뒤에 일어났습니다. 잠시 후 지연의 남편이 들어왔습니다. 정장을 말끔히 차려입은 딱 봐도 성실해 보이는 사람이었습니다. 솔직히 제 취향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저는 자유롭고 유쾌한 스타일을 좋아했는데 그는 고지식해 보이고 웃음도 적어 보였죠. 저는 예의상 먼저 웃으며 인사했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은지라고 해요. 지연이랑 대학 동기예요.
아, 네. 반갑습니다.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그는 의례적으로 인사했고 저는 그냥 밥이나 마저 먹으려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지연이 그 순간부터 저를 힐끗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이 제게 물 한 잔 따라주었을 뿐인데 지연은 벌써 그의 팔을 끌어당기며 자기야, 고마워라고 말했습니다. 어라? 저는 속으로 갸웃했습니다. 남편이 제게 어떤 회사 다니세요? 라고 묻자 지연이 재빨리 끼어들었습니다.
은지 혼자 살아서 그런지 회사 일에 완전 몰두하거든. 자기야, 저런 생활은 우리랑 다르지.
저는 당황스러웠지만 웃으며 넘겼습니다. 맞아. 혼자 있으니 회사가 거의 생활이지 뭐. 하지만 지연은 또다시 제 말을 잘랐습니다.
근데 은지야, 넌 혼자라서 좋겠다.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그 말은 칭찬 같았지만 어딘가 날카로운 질투심이 묻어 있었습니다. 분위기는 점점 이상해졌습니다. 제가 남편에게 가볍게 질문을 던지면 지연은 대답을 가로채거나 남편 팔을 꽉 잡으며 우리 자기, 요즘 진짜 열심히 일해라고 강조했습니다. 제가 그저 웃으면 지연의 눈빛은 차갑게 변했습니다. 저는 속으로 설마 날 경계하는 건가 싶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이혼 후 남자에게 별 관심도 없고 특히 그녀 남편 같은 스타일은 전혀 제 취향이 아니었으니까요. 그럼에도 지연은 계속 남편을 지키려는 듯 과잉 반응을 보였습니다. 심지어 제 앞에서 과장스럽게 애교를 부리고 남편을 향해 우리 자기 최고지? 하며 웃어댔습니다. 저는 점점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져서 밥맛마저 잃을 지경이었습니다. 식사가 끝날 무렵 저는 도저히 참을 수 없어 터져나오는 웃음을 억누를 수 없었습니다. 야, 지연아. 너 혹시 나 지금 경계하는 거야?
아, 무슨 소리야. 내가 왜?
지연은 당황하며 웃어넘기려 했습니다. 저는 진지하게 말을 이어갔습니다. 네 남편 전혀 내 스타일 아니거든? 오해하지 마. 나 너랑 밥 먹는 게 좋아서 나온 거야. 다른 뜻 없어? 제 말투가 워낙 솔직하고 털털해서 남편조차 피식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여보, 내가 다 민망하다. 진짜 그런 거 아니지? 죄송해요.
순간 지연의 얼굴은 붉어졌습니다. 그녀는 억지로 웃으며 아니야, 그냥 나도 모르게라고 얼버무렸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며 다시 한번 크게 웃었습니다. 아니, 내가 아무 관심도 없는데 왜 날 경계해? 너 진짜 웃긴다. 분위기는 결국 웃음으로 풀렸습니다. 친구 남편도 민망한 듯 제 편을 들어주었고 지연은 멋쩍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식당을 나오며 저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내 스타일도 아닌 남편 때문에 질투를 받다니 인생 참 별일 다 있다. 그날 이후 저는 이 일을 내 인생 황당 질투 사건이라고 부르며 주변에 이야기했습니다.
회사 동료들에게 말했더니 다들 배를 잡고 웃었습니다.
대리님, 정말 황당하셨겠어요. 아무 관심도 없는데 친구가 그렇게 질투를 다 하고.
저는 그저 어깨를 으쓱했습니다. 사람 사는 세상, 때로는 아무렇지 않은 순간이 가장 황당한 추억으로 남습니다. 저에게 그날 점심은 불편했지만 동시에 너무 우스운 기억으로 오래오래 남게 되었습니다. 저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댓글로 다양한 이야기 나눠주시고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